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달바 화이트 트러플 로얄 인텐시브 세럼 미스트는 촉촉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건조한 피부에 큰 도움을 줍니다. 분사 후에도 지속적인 수분감을 느낄 수 있어 어떤 계절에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겨울철 피부 건조로 고민이라면 달바 화이트 트러플 더블 레이어 세럼을 추천합니다. 깊은 보습과 빠른 흡수로 촉촉함을 유지하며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100시간 보습 효과로 탄력도 좋아져요. 3위입니다. 달바 화이트 트러플 프라임 인텐시브 세럼은 피부 보습과 영양을 모두 챙기는 고급 제품입니다. 건조한 겨울철에 특히 추천하며 지속적인 촉촉함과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피부톤 개선과 탄력 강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2위입니다. 달바 미스트 로얄 세럼은 촉촉함과 편리함이 뛰어나 가족 모두가 좋아합니다. 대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다음에도 꼭 재구매하고 싶어요. 1위입니다. 달바 화이트 트러플 수프림 인텐시브 세럼 세트는 피부 보습과 탄력을 개선해주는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사용 후 즉각적인 촉촉함과 자연스러운 광택을 느낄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